어휴, 뭐야, 확 펼쳐지네? 나 잘하려고 했는데 확 펼쳐져 버려. 콜? 없어. 돈이 없어.
콜, 합,
응.
콜,
어, 콜.
다이,
다 없는 돈엔 쭈구리로 좀 살다가, 어, 아휴, 이런.
다이,
빨라서 좋다. 빨라서 좋아. 어, 뭐 없는 것도 아니구나. 뭐 비싼 방도 아니네 뭐. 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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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민이야. 아유, 야야, 뭔 소리야. 어. 오, 사봉.
콜, 합,
이러면 이제 사봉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예, 이렇게 사원 펴갖고 질르는 거 보면
콜, 하프,
이게 이제 풀하우스로 가줄 때 우리가 빛나는데 따라만 가.
콜,
풀하우스로 바뀐 다음 늦지 않아. 봉은 봉일 뿐이야. two pair 다음이 봉이니까. 안 떴잖아.
책,
책 나오죠? 여기 아투 하프죠? 예.
다이,
자, 아투기를 어, 삼봉. <laughs> 아, 웃겨. 야, 사봉도 낮은 봉인데 삼봉. 아, 미안하기도 하고, 아, 어떻게 좀 반이라도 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은 없어. 자, 아투. 와, 이때 에이스 들어오면 끝내주네. 에이스 풀하우스. 일단 아투 괜찮아요. 예.
콜, 콜,
자, 스트레이트라 이런 족보 조심해야 되겠죠? 자, 몇 명 죽는 게 좋아요. 이십억이잖아. 고민 안 해. 예.
다이,
자, 아투니까. 어머, 얘 뭐 잡았네? 팔봉인가? 이러면 또 위기인데.
한번 풀어보자.
어, 자, 칩으로 변하자. E 또는 A. 아이고. 구십억 받아. 아이씨, 아투에 자만심이 있지.
두 패, 두 패.
이리와. 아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해줘. 고맙습니다요.
돌립니다.
자, 자, 육, 칠, 팔, 구, 십. 어머, 배터리 꽂아야지 뭐. 사, 오, 육, 칠, 팔? <laughs> 이거 별로잖아.
합,
이 칼 이유가 하등이 없네요. 액면도 별로고. 아유, 별로야, 별로. 충전기 좀 꽂을까요?
뽁꾹? 네, 꽂았어요. 자, 이 방 뭐 나쁘지 않네요. 이 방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것만 같아. 허허허허. 자, 좀 징하게 쳐주겠습니다. 징하게. 아휴, 이거 어떡하니. 나 사슴이 벌렁벌렁한다. 가슴이 아주 그냥 별론데 뭐 그냥. 응. 아, 돈 너무 안 올렸다. 좀 올릴걸. 싸잖아, 싸잖아. 총 금액이 십여억인데 뭘. 아휴, 이런. <laughs> 아휴가 육성으로 터지네요. 아휴.
패를 돌립니다.
아, 아니 이제 짤을. 어. 정면 하트 셋 좋죠? 하나만 더 꽂혀봐봐. 어머, 왜들 이래?
콜.
어, 어머, 왜들 이래? 난 다 해줄 테.
다이.
올인이면 이제 뻥카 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물러서지 않아요. 다 받아버립니다. 아휴. 와, 앞에 질르고 그냥 나갈라 그랬는데 마지막에 떠버렸네. 떠불어버렸어요. 잉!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삼, 팔 기다려야지. 팔은 오른쪽에 나왔고 삼은 아직 안 보입니다. 얏! 사, 오, 육, 칠, 팔, 팔, 팔. 어, 스페이드 하나 더 와도 되고. 어, 뭐 또 따라 들어가도 돼. 안 비싸. 음. 자, 까만색 스페이드 또는 삼팔. 스페이드. 어머! 어머! 카플러시면 괜찮아. 애들 약해 지금 느낌이. 예. 자, 어우, 우린 뭐 들어가죠. 다 받을 수밖에 없지 뭐. 짜원 플러시 아투 마투. <laughs> 둘을 무찔렀죠요. 미안합니다. 자,
분위기 한번 띄워볼까?
뛰어줘, 뛰어줘. 콜 이거 갈 필요 없는 패인데.
다이.
죽어주자. 우리 둘이 싸우지 말자. 그러면서 하프 질러.
나도 인생의 쓴맛, 똥맛까지 다 본
똥맛까지 봤대. 다이. 똥맛 봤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냥 앉아있어. 여기서 똥맛 보여주진 않아.
패를 돌립니다.
어, 이렇게 가야겠죠. 사 들어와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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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에이스 들어와도 되고.
콜.
일 또는 사, 일 또는 사, 그러지 말고 일 또는 사. 에이스 나갔고 사 안 보이지? 왼쪽에 하나 있네. 사가. 못 온다냐? 잉! 아웃. 콜만. 아, 이거 뭐 먹어도 더럽다. 갑자기 치고 나가면 쫄 텐데 안 쫄아. 이제 히든이라. 어, 너 먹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리 앉으시고요. 예, 편안하게 좀 어, 마음을 정갈하게 세팅하시고 어, 구십 줄 뭐 이렇게 가야지. 응, 짜가 들어와야 돼. 짜. 구 들어오면 안 된다. 구봉 막 액면에 뜨고 그래 해선 안 돼. 응? 짜가 나와라. 그러면 짜집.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근데 뭐 투표에서 뭐 저, 저 풀하우스 뜨는 경우가 흔하진 않죠. 많진 않아요. 그럼 이제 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봉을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저 친구가. 자, 아, 별거 없네요. 다이 할 것 같아요. 예. 삼억 먹었어요, 여러분. 저 삼억 먹었다고요. 근데 눈물은 왜 나는 거죠?
돌립니다.
제가 좀 많이 고민했네요. 예. 야, 이건 참 그러네. 예. 삼 원. 다이아가 있으니까 두 개. 어머, 이거 세게 잡아 돌려? 뻥카 안 먹히는 분위기인데 여기. 자, 나와봐. 제 선택은요, 다이예요. 그래서 뻥카 치면 안 돼요. 만약 패가 별로면 우리는 그냥 받아버립니다. 죽겠죠?
트리플.
어머?
Two pair.
뭐 그렇게 망설였어. 그냥 큰 돈도 아닌데 받으면 되지. 우리는 물러서지 않는다고요. 자, 돌려보라고요. 돌리라고요. 뿌리라고요.
돌립니다.
하, 구십 이거 참. 엘에이 텐원.
Ten이 왼쪽에 있구나. Three pair야. 아니구나. Ten. 그래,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가봐. 뭐 그냥 복권 샀다 생각하고. 어, 너희들끼리 잡사. 누가 먹든 never mind. 신경 쓰지 않아. 오케이. 자, 좀 세게 감아볼까요? 음. Ten, ten. 그치, 그치. J가 뜨는 게 더 낫겠다. J 안 보이죠? 왼쪽에 하나 있네. 자, J 따라. 오우, ten봉. 콜만 따라와요. 풀하우스로. 아니야, 근데 좀 키워놔야 되는데 너무 없다. 이거 가망성이 높은데. 하프 나오겠죠. 예, 쿼터는 약한 자기 고백이에요. 음, 다일 것 같고요. 예, 자기 고백했어요. 그렇지, 아까 좀 높여놓을 걸. 거기서 갑자기 쿼터 치는 건 나 떨고 있어요. 이렇게 자기 고백을 한 거죠. 자, 칠 one pair 찢을까? 찢어. 구 들어오면 되죠. 구, 구 안 보입니다. 아직. 구 안 보여요. 액면 좋고요. 자, 하트가 많이는 없습니다. 적은 것도 아니야. 근데 또 뜬 듯이 행동해. 비싸지 않으니까. 예, 하나 죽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저는 뜬 듯이 행동할 거예요. 이원인데. 어머, 이런 거 한번 걸려줘도 돼. 축하 어딨어? 축하 어딨니? Good. 오케이. 큰 돈, 큰 돈 잃었었나? 나 기억도 안 나. 아따, 에이스 한번 내놔보자. 간만에 분위기 전환용으로. 삥! 어우, 신선해, 신선해. 와, 창의적이야. 갑자기 후려쳐, 앞으로. 야, 얘 액면 좋은 애 죽었네? 액면 괜찮은데 죽었어. 나도 죽을 거야. 자기 고백. 예. 어휴, 어휴, 삥 싸닥션을 맞았네요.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머, <laughs> 어떻게 골라야 돼?
아, 흥분해서 처음에. 지금 패는 흥분할 패가 아닌데. 어, 사 들어오면 되네. 사. 사 하나 있어, 하나. 사, 오른쪽도 하나 또 있네. 두 개 있네. 그럼 좀 약하지. 다이. 에, 자, 축하드리고요.
시작합니다.
엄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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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허. 에이스 내놔. 그까이 거 뭐. 음. 아, 그래, 잡아돌리고 돈 뭐 얼마나 된다 그렇게 하니? 칠, 팔, 구 오케이. 스트레이트 뜬 것처럼 말이지. 합 한번 더 돌려. 어머, 올인이면 제, 어머. 육십칠억, 어, 이거 버리는 건데. 아씨, 가보자. 아투, 아투라도 되라. 까봐. 안 됐다. 책 나오겠지 뭘. 어머, 싸워 둘이. 파이트! 나 이런 식으로 하면 거짓골을 못 면한다니까. 정신 차려! 밥상 차려! 어, 구구 다이아 가져갈래. 오케이. 아, 구, 구, 구 떠라, 구. 자, 구 또는 삼 떠도 돼. 구 또는 삼. 하트가 셋, 셋. 이거 웬열? 다 따라 들어오죠. 돈이 안 많으니까 이건 뭐. 뻥카로 어머. 질러라 얘들아. 좀 트리플 뜨고 막 풀하우스 뜨고 그래라. 아니, 나 풀하우스 뜨면 안 된다. 오케이. 어. 오케이. 사봉. 아, 투. 야, 그렇게 잡아 돌렸는데 구십억이네. 와. 이거 뭐 운이었죠, 그냥. 예, 내가 방장까지 됐어요. 경사는 겹치고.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다고요. 액면 좋죠? 팔구십 제이큐. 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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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잡아 돌려도 뭐, 어? 아, 붙여. 스트레이트 떴다, 나. 그렇게 얘기할 거야. 에. 이리 와. 뭐야요, 아저씨. 충격이야. <laughs> 나 이거 해줘야지. 헐. 헐. 재밌죠, 재밌죠, 헐.
팔 원. 팔봉인 척하고 뜨겠어. 아, 오른쪽에 팔이 보이네. 그럴 때 안 되지. 어머, 드센데? 드세, 드세. 뭐 아투 정도 뭐 됐나? 죽을 것 같죠? <laughs> 너무 뜸들이다가 돌아가셨어. 요단강에 세족식 하고 건너시네. 그냥 첨벙첨벙 건너지 않으시고. 자, 삼, 사, 오, 육, 칠 클로버로. 삼, 사, 오, 육, 칠, 팔 클로버로. 자, 클로버 세 개 나와 있죠. 세 개밖에 없습니다. 자, 어휴, 액면 나쁘지 않은데? 육, 칠, 팔, 구, 십 뭐 이렇게 보이잖아. 액면 나쁘지 않아. 애지간한 패면 내가 먹. 어머! 칠 집이면 안 되고. 칠 집인가? 칠봉이길 제발. 어머, 큐, 어, 봉이 아니어도 되구나. 헐! 한 번 더 해줘. 헐! 음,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삼, 사, 오 가자. 커피. 아유, 맛있어. 커피. 아유, 맛있어. 한 잔 더. 아유, 맛있어. 자, 팔 원. 빙. 잠시나지? 다이. 어우, 뭐 잡았네. 몸 사려줘. 지금 뭐 이봉 이상 잡았구만. 집 풀하우스의 느낌이야. 어. 풀하우스 기운이에요. 한번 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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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풀하우스. 자, 투, 어머. 짜투리. 헐! 또 한번 해줘. 헐! 어머머, 이거 웬열이니. 육, 칠, 팔, 구, 십 스티플 가자. 어? 스트레이트 플러시 가자. 이 그림만 좋았잖아 처음에. 일억이야? 이억이야? 삼억이야? 진짜 나한테 일억이야? 이억이야? 삼억이야? 뭐더니. 자, 가자. 아휴, 이거 이거 가, 안 가, 안 가. 어우, 흥미진진? 저 스트레이트와 카트의 대결. 어머, 스트레이트 쪽 육봉? 스트레이트 같은 하프 나와죠? 예. 스트레이트 가지고 저렇게 지금 뭐하고. 육봉? 이상하게 스트레이트보다 봉 잡았을 때 더 사람들이 간이 커지는 것 같아요. 자, 육봉이냐 스트레이트냐. 자, 육봉이냐 육, 육투. 육투. 왜 그래? 아, 나 이거 또 해줄래? 헐! 나갔어. 이거 보고 가지 좀.
아, 고민이네. 사, 오, 육, 칠, 삼, 사, 오. 아, 사, 오, 육, 칠. 이거 가자. 다이아를 가져가기 위해서. 사, 원. 나원. 다이. 이걸 뭐하니? 자, 방을 이동해 볼까요, 한번? 자, 야, 뭐야. 딴 방 가자. 자, 끝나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죠. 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화끈한 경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끈하고 빠르게. 자, 화끈하고 빠른 경기 진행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 사, 오. 개패죠? 개패. 개패인데도 어머 가보는 거지. 이게 일억이 돈같이 안 느껴지니까 따라가는 거라고요. 자, 포플이에요. 예, 또 한번 질러줍니다. 우리 또. 예. 포플이니까 어머 안 떴잖아. 삥이야? 이거 꼬시는 삥 같기도 한데. 예, 꼬시는 삥 같기도 해요. 예, 꼬시는 삥이었나? 원페어 이리와 너. 헐! 축하, 축하, 축하. 자, 꼬시는 삥이 아니었어. 어, 별로다. 이건 따라갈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가보자. 재미로 재미로. 근데 이거 별거 없잖아. 이게 뜰 가망성이 없잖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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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비싸지 않아. 아씨, 아원이야. 애들 물러서지 않아. 절대. 아, 왜 그러세요? 빨리 하세요. 음. 아, 이거 뭐 재밌는 게임을 좀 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센 걸 내놔서 가짜 뻥카 아, 시리즈로 좀 가보도록. 근데 센 게 없잖아. 센 게 없잖아. 자, 센 게 없잖아. 그냥 콜하지 뭐. 이렇게. 어, 숨겨놓은 게 다이아가 하나도 없었네요. 자, 안 죽냐? 안 죽냐고. 안 죽었습니다. 오케이. 자, 축하 한번 찡긋 해주고.
아, 나 이제 다 질를래 그냥. 아우, 재미없다 이 방. 이 방 왠지 잼대가리 한 개도 느끼질 못해. 아. 와, 칠봉이네. 제이가 또 오른쪽에 있고, 이건 그냥 따라만 가야지. 판 키워주면 안 되죠. 눈치 없이. 칠봉인데 저렇게 하다가 칠 집으로 바뀌어버리는 순간 아작이 나는데 왜 저럴까요? 어머, 얘는 또 액면 에이제이제이야? 제이 다 떴네. 나 기다릴 필요 없네. 아씨, 팔뜨기를 기다렸는데. 저 액면이죠. 끝이에요. 예. 자, 어머, 콜만 받은 건 칠봉이란 얘기고요. 와우. 근데 삼십칠억. 어휴, 충격적이야. 헐, 삼십칠억 먹은 거에 충격이야. 풀하우스에서. 어, 우리가 판을 안 키워주면 되죠. 상대가 지금 칠봉 잡고 왔는데 칠집 또는 칠포카가 어? 기대되는 그 판에 우리가 왜 어, 판을 키워줍니까? 액면에 그렇게 떴는데. 아, 별로네. 사 하나 기다리려고 갑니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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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또 한번 돌려. 나 카드 한 장 값 그냥 팔억 주고 사는 거야. 자, 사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어우, 이 양반 왜 이렇게 풀하우스가 계속 떠? 이거 무엇이오? 잠깐, 너는 정마담에게 풀하우스를 줬을 것이오. 심란하네요. 아우, 진짜 개패다 이거. 다이. 자, 방을 옮기겠습니다. 끝. 오케이. 빨리 가서 큰 방 가야지. 원능 따서, 원능 따서. 어휴. 어휴. 뻥카 들어갑니다. 하트 셋 연속으로 나와서 지금 플러시 뜬 것처럼 저기도 콜만 했죠. 자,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어. 예. 오른쪽에만 죽으면 되는데. 어머, <laughs> 드세요. 무섭게 그러지 마시고 드세요. <laughs> 그냥 드시라니깐요. 어, 무서웠어요, 아저씨.
짠, 에이스 내놓으면 좀 그래 사실. 어머, 마운틴 그리고 가네. 만들어 놓고 가잖아. 근데 스트레이트 이런 거 떠야 돼, 애들이. 봉이나 상대가. 어, 그쵸. 뭐 아투길 저기는 별건 없어 보이고요. 콜만 따라왔죠. 예. 자, 오른쪽 스트레이트, 왼쪽 아투 뭐 이렇게 돼주길 바래요. 자, 자 오른쪽 스트레이트 육, 칠, 팔, 구, 십. 예, 아투 아봉인가? 예, 할 수 없어 이거는. 예, 트리플이죠. 스트레이트 다 예상대로 됐죠. 요거죠. 요게 제일 좋은 케이스.